네, 이번 달 울산의 소비자 물가 상승률이 5%대를 넘어섰습니다. 이는 지난 2008년 10월 이후 13년 7개월 만에 가장 높은 수준인데요. 기름값과 식료품이 물가 상승률을 끌어올렸습니다. 신혜지 기자입니다.
한우보다 저렴해서 인기가 많은 수입 쇠고기. 하지만 요즘엔 수입 쇠고기를 사는 것도 망설여집니다. 미국산 살치살 100g이 작년만 해도 3,000원이었는데 지금은 4,500원, 1년 새 가격이 28.6%나 올랐기 때문입니다.
원래 10,000원어치 살라 하다가 양을 보니까 너무 이제 작아서 그래서 2만 원어치로 샀는데 전에보다는 많이 올랐죠. 근데 많이 부담스럽죠. <laughs> 아무래도.
오징어에 과일까지 안 오른 게 없다 보니 4인 가족 기준으로 저녁 한 끼 밥상을 차리는데 적어도 2, 3만 원은 더 듭니다. 그렇다고 외식을 하기에도 부담이 큽니다. 메뉴별로 살펴보면 생선회와 치킨, 돼지갈비 순으로 가격이 가장 많이 올랐습니다. 울산의 소비자 물가는 지난해 10월부터 계속 3%대를 넘었는데 지난달 5.3%를 기록해 13년 7개월 만에 가장 큰 폭으로 올랐습니다. 특히 34.3%나 상승한 석유류 가격이 5%대 물가 상승률을 끌어올리는 데 한몫했습니다. 전기, 가스, 수도도 9.7%나 올라 2010년 1월 집계를 시작한 이후 최고 상승률입니다.
물가 상승의 가장 큰 요인으로는 러시아 우크라이나 전쟁으로 인한 유류 가격 인상, 수입 원재료 및 곡물 가격 인상으로.
향후 국제유가의 불확실성과 코로나19로 억눌렸던 소비가 회복되면서 올해까지는 4, 5%대 물가 상승이 이어질 것으로 전망되고 있습니다. ubc 뉴스 신혜지입니다.